그리고 또 한 가지 저 투표지 분류기에 프린터에 와이파이가 장착되어 있다는 그런 의혹이 있는데요. 지금 여기 탈거된 프린터를 보시면 저희 투표지 분류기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프린터는 무선랜 카드가 장착되어 있는 모델이긴 합니다. 하지만 처음에 저희가 납품받을 때 제조사에다가 제거를 요청했지만 물리적으로 제거가 어렵다는 그런 얘기를 들어서 제거를 못하고요. 다만 프로그램상으로 네트워크에 대한 기능을 제거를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서 저희가 네트워크에 대한 기능을 삭제하고 사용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왼쪽에 있는 부분이 저희 투표지 분류기에서 사용하고 있는 프린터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부분이 일반 상용에 대한 똑같은 프린터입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저 투표지 분류기에 프린터에 와이파이가 장착되어 있다는 그런 의혹이 있는데요. 지금 여기 탈거된 프린터를 보시면 저희 투표지 분류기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프린터는 무선랜 카드가 장착되어 있는 모델이긴 합니다. 하지만 처음에 저희가 납품받을 때 제조사에다가 제거를 요청했지만 물리적으로 제거가 어렵다는 그런 얘기를 들어서 제거를 못하고요. 다만 프로그램상으로 네트워크에 대한 기능을 제거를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서 저희가 네트워크에 대한 기능을 삭제하고 사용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왼쪽에 있는 부분이 저희 투표지 분류기에서 사용하고 있는 프린터고요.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부분이 일반 상용에 대한 똑같은 프린터입니다.